제가 기다리던 택배들이 와서 짧게 언박싱 영상 찍어볼게요. 스티커 먼저 뜯어볼게요. 완전 귀엽죠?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예요. 제가 다이어리를 1년 꽉 채워서 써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내년 다이어리를 또 사놨거든요. 그것도 언박싱 영상 찍고 싶은데 그거는 1월 달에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다꾸를 하기 위해 스티커를 미리 사놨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어떡해. 두 번째는 위센터에서 이벤트를 했는데 당첨이 됐어요. 생각보다 좀 무거운데 뜯어보겠습니다. 하나씩 봐볼게요. 간식들이 들어있어요. 초코, 팝콘도 있어요. 팝콘. 신기하다. 이거 한 번도 안 해 먹어봤는데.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미니 핫팩. 짠. 뭐지? 귀여운 우산. 그리고 이거는 위센터 홍보 물품인 것 같아요. 아람센터도. 이렇게 달마다 글귀들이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뒤에는 이렇게 센터에 대한 설명도 써 있어요. 저희가 임용을 합격하면 학교에서 일할 수도 있지만 위센터, 아람센터로도 랜덤으로 발령이 되기 때문에 센터에서도 상담교사 분들이 일하시거든요. 너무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